MSI에서 협찬 보드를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이 중에서 뭘까요? 그렇죠. 요거 새로 나온 신제품이죠. 아마 저번 달에 나왔을 거예요. B360 바주카 플러스. 그림도 그냥 바주카 그림이 딱 찍혀져 있어요. 과장님께서 새로 나온 보드다, 요거를 조금 소개를 시켜달라. 이건 협찬 받은 거예요. 협찬 받은 거고, 박격포의 DNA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게이밍 보드의 DNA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그리고 이거는 아무래도 협찬을 받은 상품이니까, 그러니까 요거를 만약에 조립을 하게 되거나 수리를 하게 되면은 일반적인 가격보다는 많이 다운시켜서 저렴한 가격으로 조립이나 수리의 작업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과장님한테. 아니 과장님, B360M MSI에 박격포가 있는데 박격포 플러스는 또 뭡니까? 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모든 걸 다 준비했다. <laughs> 이쪽 과장님들이 굉장히 드라마틱해요. 다양화했다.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 옛날에 자동차가 포니하고 뭐 소나타, 그랜저 그렇게만 있다가 제네시스도 생기고, 뭐 제네시스도 G80, G90 세분화가 되고, 수입차도 들어오고 쉐보레도 생기고 굉장히 차가 세분화되는 것처럼 메인보드 하나도 사용자들이 원하는 스펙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세분화되고 있다. 그래서 MSI 입장에서는 게이밍 보드의 DNA를 가지고 있는 박격포의 또 다른 DNA 코드를 가지고 있는 세분화된 모델을 하나 더 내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달라는 거죠. 가성비 쪽인 부분에서 굉장히 밀고 있는 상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그러면 요게 저도 지금 이제 처음 뜯어봤는데 눈에 보이는 거 위주로, 그리고 제가 찾아본 거 위주로 대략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원부에 히트 싱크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바이오스 부분 히트 싱크, 이거는 일반적인 박격포, 지금 제가 박격포 보드가 두 개가 있었는데 다 조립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비교할 부분은 없는데 요 방열판은 똑같이 생겼어요. DDR4 메모리 슬롯이 어떤 부스트 기능이라는 기능이 들어있어 가지고 메모리의 상태를 굉장히 안정적인 상태로 유지해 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네요. 요거는 속도가 32기가. 예, 안녕하세요. 예.
랜 케이블 3m짜리 하나만.
랜 케이블 3m짜리요? 3m짜리 랜선 하나 드려요. M.2는 NVMe를 지원하는 거고요. 속도가 32기가 최고 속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기에도 내장 그래픽, 뭐 B360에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시는 분이 물론 있을 수 있으시겠죠? 내장 포트에 디스플레이 포트하고 USB 3.1 포트도 내장이 되어 있고요. 뭐 광출력 포트도 있고 LED mystic 기능이라고 그럽니까? 뭐 LED 색깔 여러 개 바꾸는 거 있죠. 그런 부분들도 다 박격포하고 동일하게 내장이 되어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은 참 아이러니해요.
우리나라 남자들이 군대 이야기만 나오면은 그렇게 치를 떨면서 이런 밀리터리적인 이런 요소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떤 추억이랄까 어떤 로망 같은 게 있죠. 아마 그래서 이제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도 좀 유행을 많이 타고 있지 않나 싶은데, 요런 색깔, 국방색, 우리 옛날 탄약통에 들어가는 그런 색깔과 모양 자체가 굉장히 좀 박격포라는 이름에 맞추려고 그런 건지 좀 밀리터리적인 그런 요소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게 글로벌 제품이 아니라고 들었어요. 한국하고 몇 군데만 요 박격포 플러스라는 제품이 출시가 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대만 컴퓨텍스도 그러고 얼마 전에 AMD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차장님한테 들었고요. 한국의 소비자들이 굉장히 요구가 다양하고 까다롭다. 그리고 깐깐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 시장에서 어떤 상품에 대해서 인정을 받으면은 나머지 시장에서는 거의 인정을 받는데요. 그래서 이제 요 마블도 우리나라에서 영화를 먼저 개봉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느낌으로 이야기를 하세요. 그런 말을 들었을 때 한국 시장이 깐깐하고 한국의 소비자들의 욕구가 굉장히 다양하다. 그리고 한국 시장에서 먼저 테스트를 받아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사실은 좀 좋은 느낌이었죠. MSI에서 지금 B360이 제가 써본 것만 해도 저 B360 프로 VDH, 그 다음에 박격포 어제 조립을 했었어요. 그리고 박격포 티타늄, 그리고 바주카 플러스까지 지금 B360 이 그레이드라고 해야 되나요? B360 등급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만 지금 벌써 네 번째 B360, 물론 글로벌로 보면 훨씬 더 많이 있겠죠. 전화가 왔네요. 손님이 오시고 전화가 오고 해가지고 어쨌든 결국 내가 선택할 메인보드는 <laughs> 또 전화가 왔네. 협찬받은 거라 소개를 해야 되는데 자꾸 전화 오고, 응? 손님 오고 이 고양이 오고 이래가지고 죄송하게 됐습니다. 뭐 어쨌든 그렇고요. 이런, 아니 무슨 이야기까지겠지? 결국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다고 하더라도 이런 다양성을 제공받는다는 거는 나쁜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거를 조립을 바로 들어가면 좋은데 제가 조립을 하고 싶다고 <laughs> 손님들이 지금 바로 와가지고 저걸로 조립해줘, 뭐 이거는 또 아니잖아요, 그죠? 예, 아니니까 일단 오늘은 가볍게 요 새로 나온 바주카 플러스라는 모델 이렇게 한번 구경해 보는 걸로 마치고요. 다음에 이제 기회가 되면은 뭐 당연히 기회가 되겠죠. 그때 요거 가지고 예쁘게 한번 조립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꾸 보드를 손으로 만지고 이러면 안 돼요. 깨끗이 말리고 물기 없는 상태로 <laughs> 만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MSI에서 B360 바주카 플러스 소개해 달라고 협찬을 받은 거고, 협찬을 받은 거는 협찬을 받았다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소개를 해드려야 오해의 소지가 없을 것 같아서 조립을 못 해봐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간단한 B360 바주카 플러스에 대한 뭐 리뷰라고 해야 될까요? 간단 소개라고 해야 될까요? 봤고요. 다음에 조립할 때 영상으로 다시 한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